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자, 기도함으로 새벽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잠에서 깨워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깊게 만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세상을 넉넉히 승리하며 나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은혜 주실 것 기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11장 15절 말씀부터 요한계시록 12장의 말씀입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하나님 앞에서 자기 보좌에 앉아있던 24장로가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이방인들이 분노하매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실 때로소이다 하더라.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12별의 관을 썼더라. 이 여자가 아이를 배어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더라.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일곱 왕관이 있는데 그 꼬리가 하늘의 별 3분의 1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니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라가더라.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1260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이 있더라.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에 거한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하는지라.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낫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음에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서 떠내려가게 하려 하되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 드디어 하나님의 일곱 번째 나팔이 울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계시록 8장부터 시작된 일곱 나팔 심판이 드디어 마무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일곱 나팔이 울리면 전에 그랬던 것처럼 세상에 무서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 같았는데 오늘 본문을 보면 그렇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놀라운 하나님의 음성이 세상에 울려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15절 말씀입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아멘. 이 말씀이 무슨 말씀입니까? 분명 주님 다시 오실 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 이 악한 세상, 바벨론과 같은 세상은 한 번에 무너지고 어떤 나라가 임한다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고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그 나라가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바로 요한계시록의 전체의 주제 말씀입니다. 분명 우리가 그 하나님을 보는 믿음의 눈이 뜨이기 원합니다. 이 사실을 확실히 붙잡기 원합니다. 분명 세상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 그 하나님께서 정말 이 세상을 영원토록 다스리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확실히 붙잡을 때 우리는 어떤 상황 중에도 어떤 고난 중에도 믿음을 지킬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보면 일곱 번째 나팔이 울리는 가운데서도 누가 있다고 말씀합니까? 바로 여전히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28절 말씀입니다. 이방인들이 분노함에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실 때로소이다 하더라. 아멘. 여전히 끝까지 구원의 복음을 거부하는 그런 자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는 무엇만 남아있을 뿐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심판밖에 남아있는 것이 없을 것입니다. 앞서 읽었던 말씀처럼 우리의 마지막은 두 부류의 사람밖에 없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 날 하나님 앞에서 상 받을 자이거나 아니면 영원한 멸망을 당할 자로 나누어진다는 것입니다. 절대로 절대로 중간은 없습니다. 우리는 때로 교회는 다니고 예배는 주일마다 드리니까 하나님 앞에 중간은 가겠지, 나 정도면 괜찮겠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저번 주 말씀에 함께 살펴보았던 것처럼 우리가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증인이 되지 못한다면, 정말 말씀으로 기도로 예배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지 못한다면 우리는 우리의 마지막은 영원한 심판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지막 때를 잘 준비하는 자들이 되기 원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정말 증인된 삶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기 위해 하나님은 요한에게 다시 한번 무엇을 보여주셨습니까? 바로 하나님은 계시록 11장 마지막에 요한에게 다시 한번 하늘 성전과 그 하늘 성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언약궤를 보여주었습니다. 분명 지성소에 있는 언약궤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처음 도착했을 때 요단강 앞에서 그 언약궤를, 하나님의 언약궤를 세워서 나아갔을 때 어떻게 되었습니까? 요단강 물이 갈라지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정말 그 언약궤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나갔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요한에게 그 하나님의 언약궤를 보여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어떤 힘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있다는 것을 요한에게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입니다.
우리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그 하나님을 보기 원합니다. 우리에게 언제나 말씀하시고 우리를 누구보다 사랑하시고 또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세상 가운데 증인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이고 어지러운 세상 가운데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의 증인으로 살아갈 때 우리에게 무엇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까? 바로 고난과 역경이 우리에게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가 가까워질수록 사단 마귀는 교회와 성도들을 무섭게 공격하여 무너뜨리려고 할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교회와 사탄이 전쟁을 일으킨다는 것을 오늘 본문 계시록 12장 말씀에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2장 말씀을 보면 하늘에 떠 있는 그 뜨거운 해, 그 해를 입고 있는 한 여인과 또 붉은 커다란 용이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먼저 해를 옷삼아 입은 여인은 전통적으로 무엇을 상징하냐면 우리 교회를 상징합니다. 신구약에 나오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는 교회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크고 붉은 용은 무엇을 상징하냐면 전통적으로 교회와 성도들을 핍박하여 무너뜨리려고 하는 사단 마귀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이 큰 뱀, 용이 누구를 공격합니까? 교회를 상징하는 해를 옷 입은 여인을 공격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특별히 2절 말씀을 보면 이 여인이 지금 임신을 했다고 하는데, 그리고 해산을 하려고 하는데 그 아이를 낳는 가운데 그 고통이 얼마나 컸던지 여인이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는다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해를 옷 입은 여인이 해산의 고통에도 끝까지 낳으려는 이 아이는 누구겠습니까? 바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5절 말씀에 쇠지팡이로 만국을 다스리시는 만왕의 왕이시요 온 인류의 구원자시며 마지막 때의 심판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해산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마귀는 그 예수님을 어떻게 한다는 것입니까? 이 4절 말씀입니다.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니. 아멘. 커다란 용과 같은 그 사탄 마귀가 예수님을 집어 삼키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사탄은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의 교회를 죽이고 핍박하기 위해 온갖 만행을 우리의 역사 가운데 저질러 왔습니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셨을 때 마귀는 헤롯 왕을 부추겨서 어떻게 하였습니까? 베들레헴의 2살 이내의 사내 아이를 다 죽였습니다. 그것뿐만 아닙니다. 이 마귀는 예수님의 공생애 동안 끊임없이 예수님을 시험하고 대적했습니다. 그렇다면 마귀는 왜 이렇게 예수님을 없애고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까? 요한일서 3장 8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목적은 악마의 일을 멸하시려는 것입니다. 아멘. 마귀가 그렇게 예수님을 방해하고 없애려고 하는 이유는 바로 예수님께서 사탄의 모든 일을 멸하려고 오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귀는 끝까지 무슨 일이 있어도 그 예수님을 대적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결국 마귀는 가룟 유다로 하여금 예수님을 배신하게 만들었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놀라운 역설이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마귀가 승리한 것처럼 보이고 이긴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그 마귀의 일로 인해서 구원의 길을 우리에게 활짝 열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심으로 온 인류가 구원받을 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십자가 사건 이후에 마귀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이제는 그 승리하신 예수님을 건들지 못하니까 이제는 그 예수님을 구주로 삼고 살아가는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들을 무섭게 공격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그런 때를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마귀가 우리 교회를 삼키려고 하고 공격하는 이때 우리에게 큰 은혜가 되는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6절 말씀입니다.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1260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이 있더라. 그 여자가, 이 교회가 예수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신 후에 이 교회가 정말 많은 핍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사탄을 피해서 광야로 도망갔지만 그곳도 황량한 광야도 하나님께서 다 예비하신 곳이었고 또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 그 광야에서도 하나님은 교회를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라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 가운데 삶의 어려움과 이해하지 못한 그런 힘든 일들이 우리에게 닥쳐오곤 합니다. 그러나 내가 도망치는 그 순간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어떻게 하신다는 것입니까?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곳이 있고 우리를 끝까지 보호해 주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누가 가장 잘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까? 바로 다윗일 것입니다. 다윗은 사울을 피해서 13년을 도망 다녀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보니까 다윗은 사울을 피해서 그 광야에서 잘 도망 다니고 잘 숨었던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다윗을 지키시고 보호하심으로 그 다윗이 사울의 손에 잡히지 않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무엘상 23장 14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골에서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이 다윗을 사울로부터 지키시고 보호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동일하게 교회된 우리를 언제나 보호하시고 지키실 줄 믿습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보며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광야로 도망간 여자를 1260일 동안 양육했다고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교회에게 처한 이 고통과 어려움은, 고난은 정해져 있는 시간이 있다는 것입니다. 분명 그 끝은 알 수 없지만 언젠가 주님 다시 오실 때 우리의 모든 고난이 끝이 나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어려움을 다 갚아주실 그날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때가 올 때까지 인내하고 오래 참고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분명 그날이 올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 갚아주신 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믿으며 어떤 상황에서도 다른 것 아니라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오늘 본문에 교회와 사탄이 전쟁을 하는 그 가운데 또 우리에게 큰 은혜가 되는 것이 한 가지 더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사단의 공격에서 승리할 힘은 바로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사실 이 사탄 마귀는 어떤 존재라고 말씀합니까? 오늘 10절 말씀을 보게 되면 참소하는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고소하는 자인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죄를 지었고 하나님 앞에 얼마나 자격 없는 존재이며 우리의 작은 생각 죄까지도 낱낱이 하나님 앞에 고발하는 존재가 사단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큰 은혜가 되는 것은 우리가 그렇게 흔들릴 때마다, 그 사단의 참소에 넘어질 때마다 보혜사 성령님께서 우리를 변호해 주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11절 말씀입니다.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사단이 아무리 우리를 참소한다 할지라도, 우리를 공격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어린 양의 피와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를 이겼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들릴 때마다, 공격을 받을 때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확실히 붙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영적 전쟁에 임할 때에도, 우리가 어떤 고난 가운데 있을 때에도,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지 무엇을 하든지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바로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라는 것입니다. 분명 우리는 우리 자아를 이미 십자가에 못 박았고 이제 예수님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내 능력, 내 힘이 아니라 예수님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우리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영적 전쟁에서 항상 넘어지고 쓰러지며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정말 나는 죽고 이제 예수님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의 삶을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분명 저에게도 매번 사단의 그 공격, 사단의 참소가 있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사단은 분명 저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가 뭘 하겠어? 너는 자격 없어. 너는 안 돼. 그런 공격을 받을 때마다 저는 자신이 없어지고 말씀을 전할 수 없겠다라는 생각까지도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저는 십자가를 기억합니다. 십자가를 붙듭니다. 예수님 보혈의 능력을 의지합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시는 것이라고 결단할 때 제 안에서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며 다시 한번 우리가 기억하기 원합니다. 분명 어린 양 되신 예수님께서 이미 승리하셨습니다. 아무리 우리에게 어려움이 찾아올지라도 우리가 다시 한번 예수님 보혈의 능력을 의지함으로 말씀을 붙들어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기도할 것은 우리가 마지막 때를 잘 준비하는 사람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분명 하나님 앞에 두 부류의 사람들만 있습니다. 멸망할 자이거나 아니면 하나님의 상급을 받는 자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믿음을 끝까지 지켜 하나님 앞에 상 받는 자가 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나라와 민족, 교회와 교회학교, 우리 환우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함으로 오늘 모든 말씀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며 저희가 세상 사단을 이길 힘은 오직 주님의 보혈의 능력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저희가 주님 앞에 얼마나 큰 은혜를 받은 사람들인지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이 사실을 잊지 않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영원한 멸망이 아닌 영원한 상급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사단의 싸움에서 분명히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